지난 파뿌리 리뷰 대결은 진렬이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다. 밤낮으로 리뷰에 매진하며 기회를 노리던 강호이 다시 진렬이에게 도전장을 내민다.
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친진자라 진렬입니다.
와우! 앞에 상당한 양의 만두가 보이실 겁니다.
<laughs> 이게 뭔 만두래요 이게?
아, 요것이 바로 저희들의 요번 대결 종목 오뚜기 신제품 엑소 만두 4종입니다.
야, 이번엔 만두구만요.
아마 진렬이도 알 거예요. 저 만두 진짜 좋아해요.
살짝 주종목이라서 제가 좀 살짝 후달리는데요. 좀.
후달릴 만두 하지.
<laughs> Jesus Christ.
<laughs> 요 만두 4종에 전부 다 엑소라고 적혀있는데 Extraordinary.
우리는 평범하지 않다. 프리미엄. 딱 봐도 뭔가 자신이 있나 봐요. 예?
지금 오뚜기의 상당한 야심작이자 곧 SNS에서 아주 핫하게 퍼져나갈, 지금 뭐 시중에 나와 있는 만두 다 잡으러 온 거거든요. 저번에 아주 쓰라린 패배를 맛보고 난 뒤에 만두 피를 갈았거든요. 엑소 만두 4종은 찐만두 파랑 요 군만두 파로 좀 갈리거든요.
나 군만두.
군만두 당신 드릴게. 제가 약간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신 가져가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무슨 맛이지 근데 이거? 새우 홍게랑 통새우 둘 다 해버리네. <laughs>
찐만두, 군만두 한번 제대로 붙어보죠.
진정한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아. 챔피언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럴 만두 하지.
<laughs>
오뚜기의 엑소 교자 오리지널 이북식 손만두입니다. 이 검은 봉지에서부터 강하게 느껴지는 체코급의 냄새. 각각 두 봉지에 8,480원. 만두는 여러가지 재료가 만나서 합을 이루는 팀워크 음식이란 말입니다. 이런 음식은 쪄서 먹어야 제맛이거든요. 찐만두 바로 갑니다. 이 친구가 엑소 교자 오리지널, 이 친구가 이북식 손만두입니다. 소가 꽉 찬 게 겉으로 봐도 막 다 드러나지 않나요? 몸 좋은 근육맨 같아요. 일단 만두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와, 이 속 꽉 찬 거 보이십니까 이거? 버섯 맛이 육즙이 입 밖으로 탈주할 뻔했어요. 이북식 손만두 크기가 <laughs> 한두 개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은데, 아, 내 스타일이다 이거는. 속이 굉장히 부드럽네요. 엑소 교자 오리지널이 아주 단단한 친구라면 이북식 손만두는 굉장히 물렁물렁하고 부들부들한 친구입니다. 간장을 살짝 찍어서 아, 저 솔직히 간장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만자랄들은 그냥 간장 찍어 먹지 않습니다. 살짝 열어서, 이야, 간장을 안에다가 넣어버리고. 오케이. 오뚜기 엑소 교자 오리지널 이북식 손만두의 평가는 일반적인 냉동만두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교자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먹으면서 고급스러운 향이 난다고 생각했는데 버섯 향이었어요. 기존의 여타 냉동만두에는 갈아놓은 고기랑 당면이 들어가서 먹으면은 입에서 해체가 되는 반면에 엑소 교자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단단하게 뭉쳐있어서 그냥 고기를 먹는 것처럼 단단하다는 느낌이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이북식 손만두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다 차치해두고 육즙으로 이 친구의 모든 설명은 끝납니다. 국물 넣어놓은 줄 알았어요. 첫입 먹을 때 무지하게 뜨겁다는 소리입니다. 이 친구도 역시나 고기가 꽉 차게 들어가 있는데 부드러운 고기의 맛. 오늘은 제가 쪄서 먹었지만 만두국에다가 넣어 먹는다면 육즙에 국물이 섞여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만두를 굉장히 좋아하고 자주 먹기 때문에 이건 제 돈 주고라도 한번 사 먹어봤을 것 같아요. 요즘처럼 추운 겨울날 생각나는 그 만두, 이보다 적합한 만두가 있을까요?
잠깐! 내 이름은 만두가! 파뿌리 리뷰 매치 전승자로서 이번 리뷰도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리뷰한 메뉴는 엑소 통새우 군만두와 새우 and 홍게살 교자입니다. 가격은 새우 홍게살 교자가 8,480원이고 통새우 군만두가 9,480원입니다. 두 친구 모두 다 해물만두, 해산물 만두입니다. 제가 해산물을 이렇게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먹어보겠습니다. 어휴, 김봐라. 방금 막 제 주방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왔거든요. 이 친구가 새우 and 홍게살 교자만두, 이 친구가 통새우 군만두입니다. 젓가락에 잡히는 이 그립감부터가 다르거든요. 통통해요. 새우 and 홍게살부터. 바삭해. 첫 입을 먹었는데 새우랑 홍게 향이 굉장히 세네요. 해산물 향이 굉장히 센 편인데도 거부감이 없어요. 전혀 비리지가 않아요. 깔끔해요. 아, 우리 새우가 다져가지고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 통새우예요. 저기 지금 게살이랑 지금 윤곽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지금 새우 덩어리입니다. 이거. 야, 요번에는 통새우 군만두 간장에 한번 찍어가지고 한번. <laughs> 와, 확실히 그 통새우 군만두답게 게살의 향은 느껴지지 않는데 새우튀김 진짜 크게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그런 향입니다. 방금 한 마리 씹혔어요. 방금 요만한 새우 한 마리 씹혔습니다. 새우뿐만 아니라 다른 야채소도 굉장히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교자는 확실히 해물 맛이 만두랑 더해지니까 일반적인 만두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사이즈부터가 삼각김밥 아니에요 이거? <laughs> 바삭해. 오뚜기의 새우 and 홍게살 교자와 통새우 군만두. 만두를 먹으면서 단단하다는 느낌이, 일단 속에 밀도가 장난이 아닌 만두고요. 만두에 해산물이 들어간 것도 굉장히 신선한데 그 해산물의 퀄리티가 미쳤어요. 전 솔직히 뭐 새우랑 홍게 들어가봤자 잘게 다져져 있어가지고 먹어도 별로 느껴지지도 않겠거니 했는데 통새우가 그대로 씹히네. 통새우 군만두도 새우가 보여줄 수 있는 향, 맛, 식감 다 보여준 것 같아요. 크기도 삼각김밥 모양으로 큼지막해가지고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해산물을 못 먹는 저조차도 정말 맛있게 즐겼다는 거. 종결, 종결. 몸속에 이 바다의 피가 끓어오르는 사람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가자! 동해바다로!
두 사람의 리뷰를 좀 어떻게 보셨나요?
생각보다 진짜 놀랬던 게 해물만두라고 해가지고 솔직히 걱정을 많이 하면서 리뷰를 했는데 맛있어갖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진짜 자신감 생겼어요.
근데 저도 자신 있는 게 저 진짜 이 만두들 먹을 때 정말 나의 순수한 리액션이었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좀 약간 과장했어요.
아니, 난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예.
나 육즙 나올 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진짜 나 평소 만두 먹을 때 그렇게 먹잖아요.
이게 어떻게 만두가 어떻게 <laughs> 이러면서 이거 뭐.
아, 당신 뭐 만두 뒤집어 까가지고 새우 꺼내고 이상한 짓 하더만. 요번에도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저번 구독자 이벤트를 해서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요번에는 30명으로 추첨을 준비했습니다.
와!
누구의 리뷰가 더 좋았는지 지금 영상에 보시면 투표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투표를 넣어주시고 댓글에다가도 누구의 리뷰가 더 좋았다, 강호이 혹은 진렬이, 그리고 본인의 이메일까지 적어주시면은 총 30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지는 사람 벌칙 걸어.
이건 얘기 없던 건데?
엑소만두, 엑소니까 만약에 진다 그러면 엑소 템포 카이님 복장,
와! <laughs> 그 가요대상 복장. 와!
크롭티 착시한 커뮤니티에 올리기.
와, 그 전설의 복장을.
구독자 이벤트 당첨 결과 발표할 때 크롭티 입고 발표하기.
와! 자신 있습니다. <laughs> 이길 자신 있습니다.
자, 쫄리거든요.
<laughs>
역시 그럴 만두 하지.
어.